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어닝콜 내용 중에서 이 2024년에 요번에 일론 머스크가 또 요번에 어닝콜에 나타나지 않을 줄 알았더니 또 깜짝 서프라이즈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직접 2024년에 새로운 그 스티어링 휠과 페달이 없는 로보택시 만들어내겠다. 굉장히 뭐 이것이 이제 서프라이즈하다. 서프라이즈 한 건 맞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것도 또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 보니까 제 생각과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틀리다고 말하기는 좀 죄송스러운데 일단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이 뉴스는 제 생각에는 호재이기도 하고 악재이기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로보택시를 하기 위해서 그 로보택시를 하기 위한 전용 차를 따로 만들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말은 현재 나와 있는 모델 S나 뭐 모델 Y나 이런 기존의 차들로는 로보택시를 돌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것을 자인하는 거나 마찬가지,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는 뭐 새로운 신차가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와, 신차 나온다 이렇게 신차가 나온다 하고 이렇게 일단은 좋아하겠지만 꼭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제 저와 같은 어떤 이제 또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이 뭐 이런 이야기를 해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식시장에서는 뭐 신차가 나온다 하면은 좀 그 기대감에 주가 상승에는 도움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이제 어닝콜을 보면서 아, 좀 아쉬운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제 그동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완전한 정말 사람이 운전하는 것처럼 운전하는 그 로봇 택시, 그게 진짜 가능할까요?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 주차장에서 가만히 놔두면은 누가 만약에 로봇 택시 콜을 한다. 그럼 자기가 혼자 시동 걸어서 혼자 쭉 출발해 가지고 갔다가 막 오고 뭐 돌아다니면서 막 영업을 한다. 그거는 어려울 것이다. 미국도 그렇지만 한국도 그래요. 뭐 이렇게 꼬불꼬불한 뭐 이렇게 산길, 뭐 동네, 특히 서울 같은 데 많죠. 이 중심 도로에서 쭉 들어간, 서울의 뭐 방배동 저쪽에 뭐 보면 막 중심 도로에서 안쪽으로 쭉 골목 들어가는, 그러니까 일반 택시들은 손님들 태우고 막 이렇게 해서 골목으로 들어가서 내려주고 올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이 운전을 하면 가능한데 과연 그런 것도 가능할까? 그것도 가능하다면 제가 이제 앞으로 일론 머스크한테 사과를 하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미래에 가면 가능해지겠죠. 근데 우리 가까운 미래에서는 그것까지는 어려울 것이다. 저도 일론 머스크가 지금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 우리가 로보택시를 돌리기 위해서는 일정량 어느 정도 포기할 건 포기하고 타협을 해야겠다. 그래서 전략을 세운 것이 이거 같습니다. 기존 자동차 갖고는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타고 내리기도 편해야 되고 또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편하고 그거에 맞춤이 되는 맞춤식의 기존 모델 갖고는 안 된다. 그러니까 새로운 모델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호재이기도 하지만 악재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다른 데서 안 해주니까 좀 답답해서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해 드려봤습니다. 여기까지.